안녕하세요. 24해요 대표 장동현입니다. 자, 오늘은 대리운전과 용달을 비교해서 1톤 화물 운임의 씁쓸한 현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대리운전하면 직업으로 보지 않고 아르바이트 개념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용달과 대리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용달은 그래도 자기 사업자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소득이 훨씬 더 좋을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실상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소득은 달라진다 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우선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서울 구로에서 남양주 진접을 갑니다. 그럼 대리운전은 최소한 6만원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용달 기사님들이 콜 어플에서 잡는 비용은 많아야 5만원이에요. 아마 5만원도 안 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가격 비교해 볼게요. 안양에서 서울 여의도로 간다. 자, 대리운전 하시면 한 5만원, 5만 5천원 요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런데 용달 운송은 한 4만원 뭐 그 정도밖에 받을 수가 없는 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가격 비교 또 해볼게요. 서울 종로에서 충청북도 충주로 갑니다. 자, 대리운전 얼마나 나오냐면 최소 14만원에서 15만원 나와요. 자, 용달 기사님은 어느 정도 받냐면 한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밖에 받지 못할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대리운전 비용이 용달운송 비용보다 훨씬 더 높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대리 비용은 총 비용에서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것이고, 용달 비용은 주선사가 수수료를 빼고 나머지 비용을 올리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종 금액은 대리 운송비가 훨씬 더 높게 나오죠. 그래서 대리도 수수료 비용을 빠지고 보면 용달 운송과 비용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대리운전 비용이 조금 더 높습니다. 우리 많은 시청자님들께서 좀 놀라실 수 있는데 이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그럼 대리는 왜 그렇게 될 수 있냐면 매일 거래처가 바뀌어요. 나한테 매일 대리 부르는 사람들이 계속 바뀌어요. 근데 용달 같은 경우는 화물이잖아요. 화물 운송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기업 물류예요. 그래서 고정 기업 거래처가 주로 일을 주고, 그리고 아주 가끔 디오다가 이렇게 저한테 오는 개인 화주가 연락이 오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네가 얼마에 받고 얼마에 수수료를 먹고 얼마에 화물 운송을 띄우냐, 이거를 말해줘라, 이렇게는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해서도 안 되고 잘못된 요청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주선사만의 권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왜 이렇게 어려운 환경이 생기는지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의 예를 들어볼게요. 이 기업이 이 주선사 한 곳을 컨택해서 만약에 뭐 경기도 시흥에서 경기도 남양주로 9만원에 운송을 하기로 1년 계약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 A라는 기업이 우리 회사가 어려운데 운송료를 전반적으로 조금씩만 인하해 주세요. 그러면 주선사는 어떻게 하겠어요? 요즘 경기가 어려운 건 사실이죠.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비용을 낮춰 드릴게요. 한 8만원의 계약을 다시 한단 말이에요. 재계약을. 그런데 뭐 한두 번 이렇게 여러 대를 배차를 하다 보면 누구나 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한두 번 실수가 생겨요. 그러면 이제 이 A라는 기업이 꼬투리를 잡아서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 주선사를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지난번 실수가 좀 컸습니다. 또는 지난번에 실수가 있기도 해서 저희가 그러면 물류를 두 곳으로 배차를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9만원짜리가 8만원 됐다가 다시 새로운 주선사는 7만원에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10,000원 뛰면 우리 기사님들이 6만원에 가시게 되고 2만원 뛰면 5만원에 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조기 때문에 우리 기사님들이 요 핵심 내용을 인지를 하시고 내가 어느 방향으로 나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과도한 공급이에요. 왜냐하면 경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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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져서 화물 운송 숫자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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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데 이제 전기차의 보급을 정부에서 국가에서 장려하기 위해서 화물차 1톤 트럭 전기차한테 용달 운송을 할 수 있게 허락해 줬잖아요. 그게 이제 정확한 공식 집계를 찾아볼 방법이 없더라고요. 막 여러 루트를 통해서 확인해 봤는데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 추측에는 한 5,000대 정도 초반에 물량을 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 혼자만의 추측이긴 한데 그 정도 물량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수요는 없는데 공급이 5,000대가 또 증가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수요와 공급 쪽에서 입장에서 보면 화물 운송 비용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또 뭐냐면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수수료가 5,000원 떼어서 합법이고 10,000원 떼어서 불법이고 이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기업 물류예요. 기본적으로 기업 물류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를 떼었는지 공개가 안 돼요. 그리고 공개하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어려움, 우리 지금 화물 운송하시는 분들이 제 댓글에도 그런 게 있었어요. 뭐 과도한 칼질 막 이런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주선사분들도 그런 어려움 속에서 회사를 운영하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런 방법들, 왜냐면 신규 영업이 너무 힘들어요. 신규 영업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 기사님들한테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C라는 주선 회사가 있어요. 사장이 한 명 있고 직원이 3명 있어요. 직원이 3명 정도 있으면 최소한 하루에 100개는 배차를 해야 돼요. 하루에 100개는 배차를 해야 그 주선사 사무실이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또 사장도 좀 마진이 좀 남고 그 정도 돼요. 그런데 신규 영업은 너무 어려운데 기사님들한테 5,000원씩 더 떼요. 하루에 100개 배차예요. 그럼 하루 마진이 50만 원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갑과 을이 굉장히 명확한 그런 사업 구조가 된 겁니다. 우리 기사님들, 시청자님들 이런 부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대리는 초반에 투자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뭐 킥보드 사고 보험 들고 그 다음에 뭐 핸드폰 하나 사고 어플 깔까요? 뭐 그 정도 하면 한 300만 원 정도? 좀 뭐 좋은 킥보드 사면 좀 더 비싸겠죠. 근데 1톤 화물의 경우는 뭐 남바 사고 차 사고 하면 일단 기본 5천이 깨져요. 그런데 그거를 내가 투자한 투자금을 회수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게요? 대리운전 뭐 한 2달? 뭐 조금씩 하면 한 3달 정도면 투자금이 회수가 되겠죠. 자, 근데 용달하시는 분들은 내 마진으로 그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2년은 걸려요. 근데 그 2년 동안 보험료, 그 다음에 기름값 추가적으로 계속 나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이상이 걸려서 내가 투자금 환수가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차이잖아요. 그런데 가격적으로 보면 별로 메리트가 없잖아요. 대리보다 용달 운송이 내 기름 쓰고 내 차 쓰는데 메리트가 없어요. 근데 이제 장기간으로 보면 아무래도 화물 운송이 조금 더 대리보다는 낫습니다. 하지만 단기간으로 따질 때는 무조건 대리가 나은 거예요. 우리 시청자님들 그런 부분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미루어 짐작하셨던 분도 계시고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쵸? 지금 상황은 누가 보더라도 정상이 아니에요. 비정상이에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이 사업을 포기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하지만 정말로 이 사업을 하면 안 되는 분들이 여러 명 있어요. 그런 분들은 하지 말으셔야 되지만 나는 하고 싶다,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또 방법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마인드, 향후 5년 이내에 경기가 제일 좋은 시기는 언제냐? 지금이다. 언제냐? 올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향후 5년간 12월 달 중에 가장 경기가 좋은 12월 달은 언제일 확률이 제일 높을까요? 2025년 12월이 될 확률이 가장 높아요. 그러면 1월 달 중에 가장 경기 향후 5년간 1월 달 중에 경기가 가장 좋은 1월은 언제일까요? 2026년 1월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화물 운송을 해서 어떻게 매출을 올려야 되느냐? 요 부분은 제가 영상 한 2편에서 3편 정도 나눠서 다음 영상의 시리즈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